아이고, 와우구나.
와우, 참 무섭고.
무서운 게임이죠.
<laughs>
아니에요.
무섭고 두렵고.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는 잘 알고 있어요. 와우 워낙 오래된 게임이니까. 몇 년? 십구 년?
네, 이제 내년에 이십 주년이죠.
와, 이십 주년. 이렇게 오래된 MMORPG 자체가 거의 없을 뿐더러 특히나 와우는 확장팩에 따라서 완전히 게임성이 달라지는 케이스들도 제법 좀 있고, 자기가 어느 시절에 게임을 했느냐에 따라서 뭐 로그가 없던 시절, 로그가 있던 시절, 뭐 애드온이 적었던 시절, 애드온이 많았던 시절, 뭐 등등등 경험한 게 너무 다르다 보니까 그냥 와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다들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가 좀 많죠.
자기가 즐겼던 시대의 최고점으로 이제 다들 게임을 바라보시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좀 유저들 간의 의견도 많이 다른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무서우시다. <laughs>
저는 항상 매니아가 있는 게임들, 게임을 이제 오래 하고 그 게임을 잘 아는 분들이 있는 게임들은 항상 무섭습니다. 몬헌, 다크소울 뭐 이런 패키지류에도 많고, 뭐 최근에는 뭐 로스트아크, 뭐 메이플스토리 그런 식으로 오랜 시간 어떤 게임을 했던 분들에게는 그 게임에 대한 나름의 생각들이 정립돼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그나마 방송을 시작할 때는 도적으로 월드 일 등을 했던 하드 게이머로서 게임을 시작했지만 뭐 이후에는 이제 블리자드 코리아랑 협업도 했었고 초보 유저분들을 위한 컨텐츠도 많이 진행해봤었고 다양한 시각들을 저도 가지고 있으니까 방송하는 뭐 게임 스트리머 입장에서 혹은 뭐 하드 게이머 입장에서만은 뭐 이야기를 하지 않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귀마개님을 워낙 많이 봐가지고.
아, 진짜요?
그럼요. 와우를 하시는 분들은 귀마개님을 모르시진 않을 거예요. 처음 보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한번 자기소개를 잠깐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와우 스트리머 귀마개입니다. 현재 와우 방송은 육 년 정도 진행을 했었고요.
음.
하드 게이머로서 방송을 처음 시작했었어요. 어, 우연찮게 와우의 쐐기돌 대회가 있었는데 대회 중계를 한번 나갔는데 와, 말 잘한다, 너무 재밌다 해서 이제 그때부터는 공식 행사 같은 것들을 많이 진행하고요.
그렇죠.
사실 제가 방송하기 이전에 마술 공연 기획 쪽 일을 했었거든요. 그때 했던 일들의 장기를 좀 살려서 블리자드 코리아랑 같이 협업을 해서 행사 같은 것도 기획해보고 뭐 아니면 유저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 제작을 하면서 블리자드랑 좀 공식 협업 같은 것도 많이 했었고요. 와우와 관련해서는 뭐 거의 다 해봤다. 정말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봤다. <laughs>
와우가 너무 커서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될지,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해야 될지부터가 좀 문제잖아요. 사실 질문지를 준비해 놓긴 했지만 처음엔 저희한테 메일 줬을 때도 뭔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셨을 테고.
아, 그쵸. 아무래도 뭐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내용들이 사실은 와우가 왜 한국에서 인기가 없을까 뭐 이런 내용들이 주류가 될 것 같은데, 뭐 그럼에도 아직 전 세계적으로는 가장 많은 유저들이 즐기고 있는 엠엠오알피지인 거는 사실이고, 또 지금 현재 업데이트나 여러 가지 방대한 게임의 내용들을 봤을 때는 아직도 뭐 볼륨이 굉장히 큰 게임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자, 일단 일 번 질문은 와우를 해본 적이 없는 한국 MMORPG 유저들이 와우에 관심 없는 이유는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최근 들어서 두 번의 큰 구조선 사태가 있었죠. 엠엠오알피지는. 첫 번째가 메이플에서 이제 난리가 나서 한 번에 이제 유저 대이동이 일어났고, 최근에 이제 로아 때문에 한 번 더 유저 대이동이 일어났고, 최초 메이플 시절 때 많은 이제 구조선들이 언급됐지만 그 와중에 와우는 언급되지 않았다. <laughs> MMORPG 계열의 큰 역사의 한 획을 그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와우가 왜 구조선에 언급조차 되지 않았는가?
저도 이제 주변에서 연락을 많이 받았어요. 너 로아 재밌게 했었지? 어, 재밌게 했었다. 근데 로아에 지금 큰 문제가 터졌다. 이러이러한 문제다. 아마 곧 많은 사람들이 와우로 몰려갈 수도 있다.
준비를 해야 될 시기다. 해서 제가 딱 단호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아마 그럴 일 없을 거다. 제가 제 채널에서 와우와 관련돼서 더 나아가려면 어떻게 될까 영상을 하면은 와우를 참 애착하셨던 분들이 많아서 게임이 이랬으면 좋겠다, 뭐가 문제다, 정말 댓글이 열렬하게 달립니다.
네.
대부분의 얘기는 와우를 제대로 한 번이라도 즐기셨던 분들이 생각하는 한 번도 즐기지 않은 사람들의 진입장벽을 다들 나열하세요. 그러니까 뭐 대충 예를 들면은 아, 게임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 레이드 가는데 오래 걸려, 애드온이 어려워, 로그라는 진입장벽이 있어, 기존의 유저들끼리 문화가 막 지대해서 끼지 못할 거야, 그래픽이 별로고 캐릭터가 못생겼어, 뭐 이런 이야기들이 주류를 이룰 거고, 아마 지금 이 영상 밑에도 아마 그런 댓글들이 달리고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사실 와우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알피지 유저들의 진입장벽은 그게 아니거든요.
네.
제 생각에는 이거에 대한 정답을 다 내리려면 너무 디테일하게 많은 얘기를 해야겠지만 딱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네. 네.
대세감이 없다. 와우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들어는 봤고, 네.
이름은 다 들었죠. 네.
뭐 예를 들어서 제 방송에서 농담 삼아 이제 같이 게임한 유저들의 몇 살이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의외로 청소년도 있고 이십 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왜 친구들한테는 와우 안 꼬셨어? 라고 하면은 다 똑같이 얘기해요. 아, 그 아저씨 게임 왜 해? 라고 친구들이 자기를 놀린다.
네.
그러니까 와우 하면은 오래된 게임이고 아저씨 게임이고 따라잡기도 힘들 것 같고, 뭐 게임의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고착화돼 있다.
네.
이제 한 단계만 살짝 넘어가면은 더 큰 진입장벽이 있죠.
네.
바로 정액제. 제 생각에는 그런 와우가 조금 구조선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면은 블리자드 코리아가 자체적으로 뭐 한 달 무료라든지 이런 큰 이벤트를 진행했더라면은 아마 한 번쯤은 사람들이 맛보고 유입될 수 있는 기회가 조금은 있었지만은 이 게임이 재밌나 재미없나의 경계선에서 한번 해봐야지에서 만 구천팔백 원은 그렇게 큰 진입장벽이더라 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걸 살짝 구분해 놔야 되는 부분이, 방금 아까 나열하신 되게 많은 뭐 문제들이 있긴 하겠지만 그건 이제 게임을 했을 때이고, 사실 현재 와우가 애초에 구조선에도 언급되지 않는 이유는 완전히 안 한 유저들에게 그 이미지가 어떻게 잡혀 있는가 때문에 이제 발생하는 문제잖아요. 일차적인 영역은 깔지조차도 않는 영역. 그 사람들은 왜 그런 생각을 할까? 인 거죠. 뒤에서 저희가 지금 딱 그 위치에 있는 저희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와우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니? 와우는 레이드가 어렵고 매우 열심히 해야 하는 게임일 것 같다. 사십 인이 레이드를 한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공포심이 있다. 그래픽이 너무 별로다. 꾸미기 요소가 매우 적어 보이고 꾸며봤자 괴물일 것 같다. 확장팩이 너무 많아서 다른 게임들보다 특별히 오래된 것 같다는 느낌이 있다. 확장팩을 다 해야만 할 것 같다. 이건 이제 와우를 전혀 안 해봤기 때문에 확장팩 시스템도 이름만 들어봤지 어떤 구조인지가 모르니까. 그리고 이제 정액요금도 가자마자 일단 결제해야 되는가 보구나. 뭐 무료 기간이라든가 이런 것까지는 굳이 알지도 않는 거죠.
제가 이 문장들이 정말 재밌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사실은 기존의 와우를 한 번이라도 재밌게 해봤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한 내용들이에요. 와우 레이드를 한 번이라도 해봤던 사람들이 술자리든 어느 게임 썰이든 썰전을 풀 때 와우란 게임에서 이런 걸 겪었어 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미경험자가 들었던 얘기겠죠. 실제로는 이제 레이드가 단계별로 공찻, 일반, 영웅, 신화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되어 있는데 내가 게임을 못하면은 공착과 일반으로 스토리만 즐기고 그만둬도 되고, 와우는 엠엠오알피지니까 사실 수평적인 컨텐츠가 엄청 많지 않습니까? 수수께끼를 풀어서 얻는 것도 있고 다크문 축제 같은 게임도 있고 미니게임도 있고. 근데 사람들은 오로지 레이드만 생각한다는 거죠. 게임을 한 번이라도 재밌게 즐겼던 사람들이 미경험자들한테 이렇게 구두 전파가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와우라는 게임의 이미지가 너무 무겁고 무섭고 볼륨이 너무 클 것 같고,
방금 우리가 와우를 전혀 안 해본 사람도 와우라는 이름 정도는 알고 있다라고 말했지만 생각보다 대부분의 유저들은 단순히 이름만 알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와우를 했던 사람들한테 와우를 들었다는 거죠. 와우가 옛날에 너무 유명했던 게 현재는 오히려 마이너스로 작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와우가 이천오 년 일월에 한국에 출시됐고요. 메이플이 이천삼 년 사월에 출시돼서 메이플이 더 오래됐습니다.
근데 메이플은 그런 이미지가 없어. 메이플이 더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메이플은 이런 이미지가 아닌데 왜 와우는 이런 이미지가 되어버린 걸까? 그럼 대표적으로 와우에게 갖고 있는 이미지 중에 레이드가 어렵고 매우 열심히 해야 하는 게임일 것 같다.
레이드 한 번 가는데 기본 뭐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은 준비를 해야 되고 그런 시간들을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 레이드라는 컨텐츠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라는 건데, 뒤에 말하겠지만 용군단 레이드는 지금 현재 영웅 레이드를 한 사이클 다 도는데 고수들끼리 가면은 한 시간이 안 걸리거든요. 이건 이제 고수들의 얘기니까 초보들은 달라라고 하면은 딜 사이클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랑 같이 일반 레이드를 삼십 명이서 가면은 한 네다섯 시간 걸립니다. 근데 그분들이 첫 번째만 네다섯 시간이 걸렸지 이후부터는 템 레벨에 상관없이 역시나 한 시간밖에 안 걸려요. 지금 현재 용군단 레이드는 볼륨이 굉장히 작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레이드에 대한 볼륨을 크게 생각하는 거는 현왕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와우 하면 레이드, 레이드 하면은 신화 난이도의 최종 보스까지 잡아봐야지, 그래야지 내가 이 와우를 한번 끝까지 즐기는 게 아닌가 해서 대부분의 목표 지향성이 최종 하이 컨텐츠까지로 바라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리븐, 대격변, 뭐 판다리아, 드군까지 게임을 즐기셨던 분들은 아마 대부분 게임에 시간을 조금 투자하면은 소위 말하는 이제 켠왕을 다 하셨을 거예요.
리치왕 때 리치왕 이십오 인 하드까지 하는 유저들이 굉장히 많았고 저도 그때 했었는데 격전의 아제로스 때 복귀를 해서 그때는 저는 오신화까지 했었어요.
와, 진짜요?
신화까지 했는데 그걸 하면서 별로 그렇게 이 이상 못 가서 꼽다거나 이런 게 별로 없었던 게 대부분의 유저들이 그 정도를 했었고 그 정도까지 했을 때 아이템을 맞추는데 별로 불편함이 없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당시 오신화가 이제 국민 신화라고 불리는 신화, 보통 이제 그렇게 국민 신화가 만들어지잖아요. 이제 약간 후반쯤에는.
보통 일반 난이도, 영웅 난이도, 신화 난이도, 레이드가 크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물론 공격대 찾기도 있습니다만 그건 거의 튜토리얼적인 아주 쉬운 난이도이기 때문에 좀 제하고요.
네.
일반 난이도랑 영웅 난이도는 한 번 들어갔을 때 던전 내 모든 보스를 처치하고 나오는 게 한국 유저들은 기본 사이클이에요. 근데 이제 신화 난이도부터는 그게 안 되는 걸 이제, 왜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번 시즌에 국민 신화가 삼 신화인데 삼 신화를 밥 먹듯이 한 사람들을 데리고 사 신화를 해도 그거 하나를 잡는데 아주 디테일한 tactic을 다 잡아야 돼요. 그 시간이 한 네다섯 시간 걸려요. 근데 이제 사 신화까지는 하루 만에 어떻게 잡아볼 수 있어요. 학원 팟을 하던 조금의 삼 신화를 경험하신 분들로 모아가면은. 근데 전 세계 그 어떤 공대도 오늘 처음 오 신화를 하는 사람들을 스무 명 모아서 갔을 때 그날 안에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디테일한 다들의 연습이 돼야지 잡는 부분들인데 그런 보스부터가 딱 국민 신화가 꺾이는 거죠. 거기서 그거의 어떤 자기의 실력이 향상되는 향상심을 굉장히 즐거워하시는 분들이 와우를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고, 아마 와우 하면 그때 그 짜릿함을 잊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대신 거기서 오는 그 스트레스도 <laughs> 여전히 갖고 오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난이도가 낮을 때는 즐겁게 하고 한두 명의 실수를 해도 잡아주고 이런 것들이 되지만, 신화 영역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각자가 제 역할을 해야 되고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케이스들도 부지기수로 발생하다 보니까 분위기는 삭막해지죠. 그 영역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근데 이 구조는 와우가 갖고 있는 일단 아이덴티티고 초기부터 지금까지 안 바뀐 와우의 어떤 게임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거에는 좀 레이드 자체가 그냥 유저들이 한 번에 잡아볼 수 있냐의 여지에서 그럴 수 있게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리치왕의 분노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제 총 열두 명의 보스가 한 사이클이었는데요. 십일 하드까지는 동네 아줌마 아저씨, 저희 형들, 누나들 같이 가도 <laughs> 정말 쉽게 잡을 수 있는 사이클이었거든요. 십일 하드는 쉽고 리치왕 자체는 딱 어려워서 야, 마지막 하나 그 리치왕 이놈을 잡는 건 참 어렵구나 라고 해서 유저들이 조금 좋아했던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이제 매주 매주 던전의 보스들이 오 퍼센트 약해지는 너프를, 네, 첫 주 차에는 오 퍼센트, 두 번째 주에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던전의 체력과 공격력이 약해지고, 그 다음 주부터는 또 유저가 오 퍼센트씩 세지는 버프를 줬어요.
디버프가 들어왔죠. 네. 네.
과거에는 한 사이클을 다 즐겨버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버프 너프로 했는데, 이제는 그냥 너희들이 즐기고 싶은 걸 잘 즐겨라로 레이드 내의 계층화를 잘 시켜놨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일반 난이도는 너무 쉬워. 영웅 난이도는 게임을 잘 못한 유저에게는 영웅 all kill만 해도 굉장한 향상심을 줘. 신화 난이도부터는 보스 하나하나들마다 정말 난이도를 잘 매겨놨기 때문에 그런 단계들을 다 만들어 놓은 게 지금의 와우 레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유저들은 이제 각 확장팩마다 자기가 가장 하드하게 게임을 했던 그 경험으로 지금의 와우를 평가하려고 하니까 사실 이제 지금 와우를 하시는 분들이랑 과거에 와우를 하셨던 분들이랑 의견이 전혀 말이 안 맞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리치왕 시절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게임이 그 이후 부분에서 하락세를 겪고 국내에서는 이제 완전히 약간 따로 노는 케이스로 바뀌어진 거는 아까 말한 키워드 중에 대세감이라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과거 리치왕 시절에 와우는 그냥 대세 게임이었죠. 거의 국민 게임. 오, 리치왕 하드를 잡았어? hard all kill 했어? 라고 하면 와 해줄 정도로 주변인들한테 약간 다 대세가 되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와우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도 있었겠지만 그거를 넘어서는 만족감이 제공됐다는 거죠. 근데 모바일 게임 대세 시대가 오기 시작하면서 와우의 이미지는 대세에서 좀 많이 벗어난 이미지가 돼버렸죠. 그런데 와우라는 게임에 들어가는 어떤 리소스, 게임성, 그 다음에 재미를 주는 방식 이런 것들은 이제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 보니까 대세감이 없는 상태에서까지 그 게임을 그렇게 열심히 투자해서 할 필요가 있겠는가 라는 부분에서 와우라는 게임은 그대로다. 하지만 즐기는 유저들이 변했다라는 부분이 있다고 보거든요.
이천사 년도 와우가 처음 나왔을 때 그 시대에는 게임 내에서 다른 캐릭터를 만난다는 게 너무나도 설레는 경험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회 각층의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게임이라는 어떤 취미로 만나서 그냥 같이 얘기를 하고 게임을 즐기는 것만으로도 황홀했던 시절. 근데 지금 시대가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 이제 더 이상 저 캐릭터 너머에 누군가가 게임을 하고 있을 그런 설레임은 없거든요, 사실. 바쁘니까 모바일 게임 해야지 재밌고 그 게임에서 느낄 수 있는 향상심을 빨리 짧게 즐겨야 되고 그렇게 발달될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근데 와우는 사실 그대로죠, 십구 년 동안.
사십 인 레이드였던 부분을 신한 난이도를 바꾸면서 인원수를 좀 줄여준다거나 조금 개선을 하긴 했는데 그때 이후로 더 줄이거나 그러진 않았잖아요. 사실 요새 나오는 와우 제외한 레이드 게임에서 그러니까 여덟 명이라도 막 난리가 나는데 이십 명이라도 더 줄어들지 않거든요.
로스트아크는 여덟 명이죠.
실제 유저가 변하는 것 대비 와우는 그만큼 또 변화를 극렬하게 한 케이스가 아니다 보니까 점점점 최신 트렌드에서 좀 벗어나고 있는 느낌? 저는 와우만이 갖고 있는 유니크한 재미를 주는 방식이 함께라는 데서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혼자 할 수 있는 거 있긴 있어요. 뭐 업적작을 <laughs> 한다든가 그런 것들이 많긴 하지만 와우에서 기본적으로 유저들에게 어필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컨텐츠는 쐐기나 레이드 같은 함께 위주의 컨텐츠란 말이죠. 근데 국내 유저들은 함께하는 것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과거보다 훨씬 많이 받죠. 왜냐하면 함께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멈출 수가 없어요. 근데 거기서 멈추지 못하는 건 끝나지 않고 바로 민폐가 돼버려요. 근데 메이플은 무념무상으로 사냥 컨텐츠 돌리다가 엄크가 뜨면은 잠깐 사다리에 이렇게 걸쳐놓으면 돼요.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멈출 수 있고 옆에 넷플릭스를 <laughs> 보든가 애니메이션을 보든가 듀얼로 이 재미를 같이 느낄 수 있거든요. 시간 대비 재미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조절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능한데 와우는 그런 조절을 자기 통제 하에서 움직이는 게 되게 어렵다는 거죠. 특히 게임을 완전히 all time 집중해서 게임만 다른 데 한눈 못 팔고 컴퓨터 모니터만 딱 집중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시간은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줄어든 상태. 얘가 나한테 주는 재미의 총량보다 내가 들일 수 있는 시간을 다른 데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재미들이 더 많이 생겨난 거죠.
약간 그런 관점은 어떠세요? 메이플 스토리의 주요 콘텐츠는 육성이잖아요. 근데 요즘 모바일 게임에서도 뭐 피브이피나 이런 거 하지 않아도 내 캐릭터 육성시키는 거에서 즐거움을 얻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메이플스토리 인벤을 보다 보면은 내 모바일 게임 뭐 원신이라든지 이런 거 같이 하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와우 인벤에서 찾아보면 모바일 게임 같이 하시는 분이 많을까? 이게 육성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인가? 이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와우는 만렙부터란 말이 있을 정도로 일단 네. 만렙까지는 기본적인 육성인데 그 다음부터의 육성의 단계를 생각해 본다면은 사실 내가 캐릭터를 얼마나 더 잘 다루고 잘 이해하고 잘 사용할 수 있냐는 실력 향상의 부분이 육성이거든요, 와우는. 그러니까 장비를 혼자서 계속 강화를 해가지고 내 캐릭터를 더 말도 안 되게 세게 할 수 있는 요소가 없다는 거죠. 더 높은 던전을 가서 더 높은 보상을 얻거나 더 높은 단계의 레이드에 가서 거기서 드랍하는 아이템을 먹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다른 유저들과 함께 해야 된다는 게 육성의 시발점이니까 그것도 스트레스로 작용한다는 거.
로스트아크나 또 다른 우리 지금 현재 국내에 많은 알피지 게임들은 이러한 부분을 잘 해소시켜 놓은 것 같아요. 로아의 강화는 사실 카던처럼 아주 빠른 템포의 그런 컨텐츠들로 그걸로 내 캐릭터를 좀 강화해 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와우처럼 되게 어려운 레이드를 가서 거기서 떨어진 재화나 재료들로 강화를 해볼 수도 있는 부분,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는 점에서 좀 괜찮은 것 같고, 와우 자체는 근데 그 강해짐의 영역도 사실 상대적이라는 부분, 왜냐면은 똑같은 칠십 레벨 캐릭터고 똑같은 마법사고 똑같은 화법이고 아이템 레벨도 비슷한데 세팅이 조금 다르다는 이유, 그 사람이 이 캐릭터를 이해도가 굉장히 다르다는 이유로 초심자 화법과 고수 화법의 딜이 거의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나거든요.
방금 말씀하신 걸 제가 살짝 구조화시켜 보면은 레이드를 위해서 최종 스펙을 위해서 성장을 해요. 쭉 성장해 나가죠. 와우는 여기서 spec up을 더 하기 위해서는 아주 힘들게 실력을 향상시키거나 딜 사이클을 연습하거나 공략 이해도가 높아가지고 딜 로스를 줄인다거나 요런 선택지밖에 없어요. 로아의 세상이나 메이플의 세상은 현실...
다음 확장팩템을 바, 가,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렇죠. 버퍼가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가 누군가에게는 정말 싫은 영역이겠지만 누군가에게는 그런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 게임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이게 과거에는 돈 쓸 일이 없어서 좋은 게임이었거든요. 와우가. 와우는 <laughs> 그 어떠한 게임의 파워 밸런스도 과금으로 구입할 수가 없습니다. 블리자드의 아주 고수하고 있는 철학이고 그게 와우의 가장 큰 장점인데 어느 순간부터 <laughs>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조금 힘겨워하시는 것 같아요. 차라리 뭐 이거는 조금 내가 살 수 있게 해주면 안 되나? 아, 복귀해가지고 또 레벨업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점핑 건 같은 거 팔아주면 안 되나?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는 비교 대상이 한국에는 많이 있었다. 네, 이런 차이가 있겠네요.
와우의 진입장벽 중에 하나로 외형. <laughs> 외형에 대한 지적이 상당히 많거든요. 애초에 사실 구조선으로 언급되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외형도 분명히 큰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픽 풍도 사실 좀 문제인데 와우 같은 경우는 약간 카툰 렌더링은 아니지만 약간 어쨌든 그 색깔이 파스텔 톤의 동화풍 나는 그런 느낌이 조금 나는 스타일이고, 젤다 같은 경우에 그래픽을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젤다 그래픽은 그래픽이 안 좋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오히려 젤다 같은 그래픽을 리얼 그래픽보다 더 좋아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픽 풍은 사실상 사람마다 이제 호불호가 있는 영역이라서 어떤 스타일을 더 좋아할지는 사실 선택적인 영역이긴 하죠.
이것도 제 방송에서 끝없이 다뤘던 주제인데 와우가 잘 안 되는 이유가 그래픽이다라는 식으로 이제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거 아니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제 방송에서 컨텐츠도 했었는데 아제로스 사진전이라고 스크린샷으로 찍어서 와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시면 상품을 드리겠다 했더니만은 와, 엄청난 작품 사진들이 나왔거든요. 진짜 스크린샷 그 자체로만 찍은 것들인데 이거 사실 그래픽이 안 좋은 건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그래픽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정확히는 캐릭터가 못생긴 거예요.
그쵸.
아직도 블러드 엘프가 제일 예쁜 캐릭터고 커스터마이징을 하면은 찰흙 괴물밖에 안 나오고
캐릭터의 외형도 당연히 호불호 영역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귀엽다잖아요.
불페라가 귀엽다.
불패라 나오기 전에는 노움 역해가 귀엽다라는 사람들도 네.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와우 안에서의 얘기지 <laughs> 솔직히 밖으로 나가면은 노움 역해가 귀엽나요?
라고 하면은 일반적인 게임에 비교했을 때 귀엽다 땅은 좀 거리가 멀죠. 파판 십삼타도 상당히 귀여운 캐릭터들, 또 사람처럼 <laughs> 생긴 캐릭터들, 이런 캐릭터들이 훨씬 많고, 검사 같은 경우도 구 년 된 게임인데 치고는 네.
어, 커스터마이징이 훌륭하더라고요. 저도
어마어마하죠. 거기다가 뭐 로아는 오히려 막 유저들이 캐시 아이템인 아바타를 계속 <laughs> 내달라고 이제 요청할 정도로 외형을 되게 신경 쓰고, 메이플 스토리도 코디 때문에 게임 하시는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정도로 나름 이제 에스디 캐릭터 안에서의 이 미적 추구라는 게 되게 높은 게임이거든요. 엠엠오알피지는 가장 그 어떤 게임 장르보다 캐릭터는 또 하나의 나입니다 가 들어가는 장르잖아요. 내 캐릭터를 오랫동안 보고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고 말 그대로 이제 아바타로서 나의 일체화가 되게 잘 되는 장르인데, 네.
아마 와우의 게임성을 벗어나는 아주 독특한 그런 형변을 출시되지를 원하지 않는 보수적인 마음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지난 몇 년 동안 로스트아크에서 출시됐던 아바타 개수랑 와우 블리자드 샵에서 출시됐던 모든 것들을 다 합쳐도 몇 배가 차이 날 거거든요.
네.
아마 블리자드가 조금만 타 게임이 그걸로 얼마나 큰 수익을 냈는지, 유저들의 팬덤 형성에 큰 기여를 했는지를 조금만 고민해 본다면은 정답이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웬디고 잠옷이라고 옛날에 블리즈컨 때 기념해서 나온 게 있거든요.
네.
이런 것들만 내줘도 사람들이 이거는 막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칠만 원, 구만 원 해도 우리 아저씨 분들이 다 살 것 같은데 이후로 한 번도 출시를 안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유럽이라든가 북미권은 그런 미형 캐릭터들보다 개성적인 캐릭터들을 더 좋아한다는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새 뭐 원신 흥행이라든가 글로벌 흥행들 보면은 외국 분들도 미형 캐릭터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과거와 달리, 십구 년 전과 달리. 그런데 이제 블리자드는 여전히 이제 그쪽 부분에선 변하지 않고, 그나마 유일하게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이 상황에서 미형 캐릭터가 추가되면은 상대적으로 기존 캐릭터들이 더 못생기게 생각되는 어떤 역효과가 생길 수도 있지 않나.
어, 지금 사실 이제 와우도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이 엄청 발달했어요. 눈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다든지, 오크도 이렇게 등이 굽었는데 등이 펴진 오크라든지 <laughs> 이런 것들에 대한 디테일은 있어요. 와우를 굉장히 매니악하게 즐기셨던 분들은 환호할 만한 요소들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딱 멀리서 봤을 때 그 찰흙 같은 괴물은 그대로인 건 사실이고요.
네. 그리고 과거 시절에도 옛날에는 이제 티어템들을 많이 입었는데 tier full set의 외형 평가가 좋았던 시절이 거의 없잖아요.
아직도 십 년 전 확장팩의 티어 세트이 더 멋지고 지금 나오는 티어 세트들은 아무도 그 형변으로 다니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기존의 유저들도 조금 기존의 어떤 룩, 탈 것, 그 다음에 유료 형변에 대해서는 많이 지쳐있는 것 같아요.
네. 요런 쪽은 확실히 신규 유저 유입이라든가 브랜딩 이미지 개선이라든가 와우가 좀 바뀌었다라는 부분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레이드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들어가야지만 느낄 수 있는 영역이고, 외형은 스크린샷으로도 돌아다니기만 해도 이제 이미지 개선을 시킬 수 있잖아요. 와, 그리고 나는 안 했지만 그 게임이 되게 캐릭터가 괜찮구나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나중에 관심 갔을 때 한번 해볼까라는 이런 느낌이 나는 건데, 그러니까 레이드 시스템 개편한 것보다 저게 주는 임팩트가 훨씬 더 클 거예요. 근데 여전히 와우는 아직 그쪽으로는 큰 변화가 아직은 없다.
네.
와우를 이미 해본 유저들, 했다가 접은 유저들은 사실상 잠재적으로는 복귀할 수 있는 유저들인데 왜 한국 한정 복귀 유저들도 또 그렇게 많이 생기지 않는가?
게임을 하려고 딱 갔는데 첫 번째 퀘스트 몹 앞에서 딱 바라보니까 <laughs> 내가 앞으로 겪어야 될 미래가 눈앞에 다 보이니까 하기가 싫더라고요.
내가 그 아는 맛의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이거를 굳이 해야 하나?
처음 와우를 하시는 분들만 모아서 가는 컨텐츠도 종종 하면은 디스코드 꼭 오셔야 된다. 아니요, 저 방송으로 들을게요. 방송으로 들으면은 delay가 짧게는 삼 초, 길게는 십 초 정도가 있는데 내가 뭔가 중요한 걸 얘기했는데 십 초 뒤에 당신이 반응하면은 우리 삼십 명이 다 죽을 수 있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다. 자기가 왜 이걸 들어야 되지?
와우가 요구하는 쐐기돌이라도 다섯 명 고정 내 친구들만 있으면은 낭만적으로 할 수 있죠. 근데 친구가 다섯 명이 없습니다. <laughs> 용군단이 가짱팩이라고 불린다고 하는데, 그리고 복귀 유저들도 지금 많이 보, 복귀를 안 하겠지만
날탈은 삼백십 퍼센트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지금 용조련술은 무슨 스피드 핵을 쓰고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카트라이더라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해요. 말도 안 될 만큼 숙제가 없죠. 일퀘도 없고 <laughs> 평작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죽하면 숙제가 너무 없어서 그래도 뭐 조금은 숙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야 그런 말 하지 마라, 그러면 또 블리자드가 숙제 만든다.